안녕하세요. 행복최면사 청명입니다. 여러분 또 이제 공부하기 앞서서 제가 한 가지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그 박지성 선수 아시나요? 어, 잉글랜드 프리, 프리미어 리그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최고의 명문 클럽에서 활약하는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손꼽히는 그 박지성 선수. 그는 왜 최고의 선수가 되었을까요? 제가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어요. 물론 그가 정말 최고의 최선을 노력을 다해서 열심히 운동한 그것도 첫째겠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게 하나가 있었어요. 박지성 선수의 기사를 보면 박지성 선수는 축구 경기장에 들어서기 전부터 이런 말들을 자기 스스로 암시를 건답니다. 나는 최고의 선수다. 나는 이 운동장에서 최고의 선수이고 나는 여기에서 사령관이 된다. 그래서 나는 아주 멋진 경기를 펼칠 것이다. 라는 자기 최면, 자기 암시를 경기할 때마다 계속 되뇌이고 나서 실제 경기장에 들어선다는 거예요. 그가 왜 그런 암시를, 자기 최면을 이렇게 걸까요? 그것은 왜냐하면 자기에게 자기가 딱 최면을 거니까 실제로 경기장에서도 어마어마한 어떤 능력 발휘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박지성 선수가 이런 최면을 걸지 않고, 아, 나 잘할 수 있을까? 나 잘해야 되는데, 아, 나 요즘에 슬럼프인가 봐. 이런 생각을 갖고 위축된 모습으로 경기장에 들면 어마어마한 어떤 경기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 그래서 박지성 선수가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주요한 또 원인은 매일매일 꾸준히 자기 최면을 걸었다. 여러분, 이게 최면입니다. 박지성 선수가 한 것처럼 이게 최면이에요. 티비에서 본 것처럼 레드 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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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눈물 흘리고 막 갑자기 이상해지고, 그게 최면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자기한테 암시를 거는 게 진정한 최면이다. 여러분들도 공부에 있어서는 박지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공부를 어마어마하게 잘할 수 있는 능력이 개발된다. 그래서 저하고 최면을 공부한다라는 것은 정말 축구에 있어서는 박지성, 그리고 뭐 피겨에 있어서는 김연아, 그런 것처럼 우리도 공부에 있어서는 더욱더 잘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발전해 갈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은 최면을 배우는 게 정말 여러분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어떤 어, 계기가 될 것이고, 여러분은 더욱더 성장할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페이지 십 페이지 보겠습니다.
최면이란 무엇인가? 제가 최면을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최면은 나에게 거는 것이다. 나는 훌륭한 사람이다. 나는 무엇이든지 잘할 수 있다. 여러분이 박지성 선수처럼 시험에 임할 때, 그리고 수업 시간에 들어가기 전부터 내 머리는, 내 두뇌는 너무너무 잘 돌아가서 모든 것을 흡수하고 기억해 버릴 것이다. 고로 나는 천재다. 그래서 나는 공부하는 것을 아주 즐겁게 흡수하듯이 잘할 것이다. 그렇게 하는 것이 최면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재에서 보면 최면은 제가 그림에서 적어놓은 게 있는데, 최면은 잠재의식과의 대화다. 여러분 잠재의식이라는 용어 들어보셨나요? 잠재의식. 물론 이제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잠재의식이라는 것은 내 안에 무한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clears throat> 개발하지 않아서 능력이 마치 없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 인정할 수 있지만 내 안에 어마어마한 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끄집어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능력을 개발하거나 어떤 끄집어내지 않으면 저 밑에 땅속에 갇혀 있어요. 여러분, 땅속에 수많은 금은보화가 있으면 그거 내 것인가요? 내 거 아니잖아요. 모르잖아요. 금은보화가 있는 줄도. 그런데 내가 직접 그 땅을 파서 들어가 보니까 어마어마한 금은보화 같은 어마어마한 게 이 안에 담겨져 있었다. 그러면 그것은 이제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어떤 마음, 여러분의 뇌에도 그 엄청난 잠재 능력, 무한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최면이라는 걸 통해서 여러분은 그것을 발견해서 가져올 수가 있다. 그래서 최면은 여러분의 그 잠재의식, 무한한 능력과 대화를 통해서 이제는 가져온다. 그래서 가져오게 되면 이제는 의식적으로 나는 그런 천재성을 발휘할 수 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다. 이게 항상 말하는 자기주도 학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또 다시 최면을 설명드리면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의식 상태에서 정신을 집중하여 무의식의 상태로 되는 것이다. 최면의 상태는 의식을 십이라고 할 때 아홉 개는 잠들고 한 개는 깨어있는 상태로 최고의 집중력이 된 상태이고 아주 편안하고 이완된, 몰입된 상태이다. 쉽게 말하면 그런 거죠. 우리가 돋보기로 종이를 태울 때 이렇게 크게 해버리면 타지 않잖아요. 근데 한 점을 정확하게 모았을 때는 그 종이가 불에 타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어떤 그 능력, 의식의 힘을 한 곳에 몰입함으로써 폭발적인 에너지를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최면이다. 그래서 여러분은 학습 최면을 하는 것은 학습에 있어서 폭발적인 집중력, 몰입, 그리고 능력을 개발하도록 공부하는 것이 즉 학습 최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림에 있는 표를 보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프로이드의 어떤 빙산 모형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두 가지로 굳이 구분하자라면 의식과 잠재의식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의식은 내가 알고 있는 지금의 현재 내 모습, 지금의 이 상태를 우리는 의식이라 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마치 저 바다 밑에 쭉 수많은 심해 아니면 땅속 깊은 곳에 저 우주 너머의 세상, 마치 우리가 모르는 마치 잠재된 어떤 의식을 우리는 잠재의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 A 그림을 보세요. 의식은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요. 빙산의 그래서 일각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딱 보면 이 의식은 조그맣게 있는데 그 빙산은 어마어마하게 실제로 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마치 우리는 이게 단지 알아요. 지금 이 수면에서 조금 올라오는 이 빙산이 마치 나인 줄 알아요. 그래서 내 능력이 하찮은지를 알아요. 내가 별로 대단하지 않는 사람인지 알아요. 내가 멍청한지 알아요. 내가 잘 안 되는지 알아요. 그런데 정말 더 깊이 보니까 나는 이 엄청난 잠재의식이라는 어떤 능력이 있었다. 그래서 최면을 이해하게 되고 잠재의식과 대하게 되면 어떤 형태로 변화가 될까요? 바로 이 B 그림으로 옮겨져요. 이 잠재 능력에 이게 저 수면 위에 가라앉는 게 아니라 의식 영역으로 위로 올라와 버린다. 그러면 나는 의식적인 상태에서도 무한한 능력과 에너지와 어떤 그 천재와 같은 능력들이 이미 지금과 함께 존재한다. 그래서 A 그림이 좋나요? 여러분 B 그림이 좋나요? A 그림은 의식적으로 조금만 노력해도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의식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능력 발휘가 안 돼요. B 그림 보세요. 이 의식이 위로 쭉 올라왔기 때문에 이 의식이 하고자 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지 나를 컨트롤할 수 있다. 마음이 불편하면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집중이 안 되면 집중되게 할